하루 십 분 디지털 경제 뉴스, 디지털투데이 데일리픽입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추진한 일조 달러 규모의 대규모 인프라 예산안이 십일 일 미국 상원에서 통과됨에 따라 아이티와 전기차 보안 분야에 대한 투자 기대 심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대 일조 이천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되는 이번 인프라 투자 예산안은 일반 산업 기반 시설 투자뿐만 아니라 광대역망, 전기차, 보안 등 아이티 인프라 확충에 대규모 자금이 투입될 전망입니다. 예산안 내용 중 칠백오십억 달러, 약 팔십육조 오천억 원이 광대역망과 사이버 보안, 전기차 충전기 투자에 할당되어 있습니다. 특히 육백오십억 달러, 약 칠십오조 원을 광대역 인터넷망 구축에 투자합니다. 코로나 팬데믹 기간 동안 열악한 환경으로 문제가 됐던 학교 등 교육기관과 공공기관, 도서 산간 지역의 광대역망 확충에 쓰일 예정입니다. 전기차 충전소 등 충전 인프라 확장에는 칠십오억 달러, 약 팔조 육천오백억 원을 투입합니다. 신규 전기차 충전소 개설에 보조금을 지급하는 방식도 포함됩니다. 집행 방식에 따라 슈퍼차저 충전소 개방 계획을 밝힌 테슬라에게 일정 부분 혜택이 제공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최근 랜섬웨어 등 심각성이 대두되고 있는 사이버 보안 분야에는 이십억 달러, 약 이조 삼천억 원을 지원합니다. 한편 이번 인프라 예산안은 재원 마련 방안으로 삼십이조 원이 넘는 이백팔십억 달러를 가상자산 부문 세수 확보로 충당한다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 규제 당국들이 한 목소리로 가상자산 규제 강화를 외치고 있다는 점에서 전체 가상자산 시장에 미칠 영향에 대해 주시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국내에서도 가상자산 과세를 둘러싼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국회에는 가상자산 과세 유예 내용을 담은 소득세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발의돼 있는 상태입니다. 소득세법 개정에 따라 가상자산 과세 제도는 내년 일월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가상자산 양도나 대여소득은 기타 소득으로 분류됩니다. 이백오십만 원을 초과하는 가상자산 소득에 대해 이십 퍼센트의 소득세가 부과됩니다. 가상자산 과세 제도를 예정대로 시행해야 하는지 여부에 대한 논란은 지속돼 왔습니다. 구체적으로 주식투자 소득과의 과세 형평성, 가상자산 규제 체제 부재, 과세 시스템 부족 등의 이유로 내년 당장 가상자산 과세는 시기상조라는 의견입니다. 이 같은 이유로 여야에서도 올해 가상자산 과세 제도의 시행을 유예해야 한다는 내용을 담아 소득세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발의했습니다. 그러나 법안의 연내 통과 여부는 불투명합니다. 한편 기획재정부는 조세 형평성을 들어 가상자산에 과세를 하겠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기획재정부 관계자는 예정대로 내년 일월 가상자산 과세를 준비 중이라며 기재부 입장은 바뀐 것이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이 연결 재무제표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 매출 사조 팔천백팔십삼억 원, 영업이익 삼천구백육십육억 원, 순이익 칠천구백오십칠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매출과 영업이익은 각각 사 점 칠 퍼센트, 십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당기 순이익은 에스케이하이닉스 지분 법이익 등의 영향으로 전년 동기 대비 팔십사 퍼센트 늘었습니다. 특히 비통신 부문인 뉴 ICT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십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일조 오천칠백칠십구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동통신 신사업은 파이브지 가입자 확대 등의 영향으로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삼조 이백십육억 원 매출을 올렸습니다. 유월 말 기준 에스케이텔레콤 파이브지 가입자는 칠백칠십만 명으로 전분기보다 구십육만 명 증가했습니다. 에스케이티는 파이브지 전국망을 조기 구축하는 등 인프라를 지속적으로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미디어 사업은 아이피티비 가입자 순증 효과 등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이 팔 점 칠 퍼센트 증가한 구천구백칠십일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십일 번가는 올 이 분기 매출 천삼백이십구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삼 점 육 퍼센트 증가한 수치로 지난해 삼 분기 이후 사 분기 연속 매출 증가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영업 손실은 백사십억 원으로 전년 대비 구십억 원 늘었습니다. 올 상반기 예측 불가능한 코로나십구 환경과 더불어 전자상거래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이에 대응하기 위한 추가 비용이 발생했다는 설명입니다. 십일 번가 라이브 방송 라이브 일레븐은 최고 시청자 수가 사십칠만 명을 돌파한 바 있습니다. 지난 유월 한 달간 누적 시청자 수는 육백십삼만 사천칠백여 명으로 올 이월 대비 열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다양한 제휴 및 협력을 통해 빠른 배송 경쟁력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장보기 서비스는 이마트몰, 홈플러스, 지에스프레시몰 당일 배송 서비스와 에스에스지닷컴, 지에스프레시몰 새벽 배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대차와 앱티브의 사십억 달러 합작 투자를 통해 탄생한 자율주행 전문기업 모셔널이 미국 엘에이 도심 공공도로에서 로보택시 시험 주행을 본격 진행합니다. 모셔널은 현재 보스턴과 라스베이거스, 피츠버그, 싱가포르에서 자율주행 차량 시험 운행을 진행하고 있지만 미국 엘에이 지역에서 로보택시 사업을 펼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로보택시는 운전자가 탑승하지 않은 상태에서 차량 스스로 도심을 운행하는 레벨 사 수준의 자율주행 서비스를 뜻합니다. 운전자 없이 승객 호출과 연동해 일반 택시처럼 이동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모셔널은 현재 엘에이 지역에 대한 정밀 지도 구축 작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시험 운행은 모셔널 사무실이 위치한 산타모니카 및 인근 지역을 대상으로 이뤄질 예정입니다. 시험주행 차량에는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 전기차도 포함된다고 모셔널 측은 밝혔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의 라이다와 레이더, 카메라 같은 자율주행에 필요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장치를 장착하는 등 개조 작업을 거친 뒤 투입될 예정입니다. 모셔널은 이를 위해 수십 명 규모의 추가 충원을 진행하고 엘에이와 샌프란시스코 베이 지역에서 사업 확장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미국 주요 도시에서 완전 자율주행 로보택시 서비스 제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한국 지엠 글로벌 브랜드 쉐보레가 전기 SUV 차량인 볼트 이유브이와 이천이십 년형 볼트 이브이를 국내 출시합니다. 이달 십팔 일부터 사전 예약이 가능합니다. 볼트 이유브이와 볼트 이브이는 백오십 킬로와트급 고성능 싱글모터 전동 드라이브 유닛이 탑재돼 최고 출력 이백사 마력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여기에 엘지 에너지솔루션의 육십육 킬로와트 대용량 배터리 패키지가 장착돼 일 회 충전 때 볼트 이유브이는 사백삼 킬로미터, 볼트 이브이는 사백십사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급속 충전 때는 한 시간 만에 전체 배터리 용량의 팔십 퍼센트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쉐보레는 볼트 이유브이와 신형 볼트 이브이 고객을 대상으로 배터리 포함 전기차 부품에 대해 팔 년 십육만 킬로미터 보증을 기본으로 일반 부품 보증 오 년, 십만 킬로미터 고장 및 배터리 방전 때는 오 년간 무제한 무상 견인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정부 및 지자체 전기차 구매 보조금을 제외한 가격은 볼트 이유브이가 사천사백구십만 원, 볼트 이브이는 사천백삼십만 원입니다.
지난 십 일 신규 상장한 크래프톤이 상장 이틀째인 십일 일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이날 유가증권 시장에서 크래프톤은 전날보다 십 점 삼오 퍼센트 떨어진 사십만 칠천 원에 마감했습니다. 이는 공모가 사십구만 팔천 원을 십팔 점 삼 퍼센트 밑도는 수준입니다. 전날 크래프톤은 시초가 사십사만 팔천오백 원으로 시작해 일 점 이삼 퍼센트 오른 사십오만 사천 원에 마감했습니다. 크래프톤 시가총액은 십구조 구천억 원으로 줄면서 시총 이십이 위로 한 단계 내려갔습니다. 이날 코스피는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전 거래일보다 이십이 점 오칠 포인트 내린 삼천이백이십 점 육이에 거래를 마치며 오 거래일 연속 하락했습니다. 코스닥 지수 역시 전장보다 영 점 일오 포인트 내린 천오십일 점 구이로 마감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의 기세가 갈수록 거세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를 최고 수준인 사 단계로 격상해 오 주째 시행 중이고 비수도권에서도 삼 주째 삼 단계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 방지 효과를 전혀 내지 못하면서 신규 확진자는 결국 처음으로 이천 명 선을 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유행 상황이 지난해부터 일 년 육 개월여간 이어져 오면서 방역 피로도가 누적된 데다 전파력이 강한 델타형 변이까지 우세종으로 자리를 잡은 터라 앞으로 확진자 규모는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십일 일 중앙방역대책본부에 따르면 이날 영 시 기준 신규 확진자 수는 이천이백이십삼 명입니다. 하루 전인 천오백삼십칠 명보다 육백팔십육 명이나 늘면서 이천이백 명대로 치솟았습니다. 이천 명대 확진자는 첫 확진자가 나온 지난해 일월 이십일 이후 처음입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지난달 수리 모델링 분석 결과를 토대로 팔월 중순 하루 확진자 수가 이천삼백삼십일 명까지 증가할 것으로 전망한 바 있습니다. 앞으로 확진자 수가 더 늘 수 있다는 데는 전문가들의 의견도 일치하고 있습니다. 천은미 이대 목동병원 호흡기내과 교수는 아직 신규 확진자 수의 정점은 오지 않았다면서 다음 주나 그 다음 주에 피크에 도달하지 않을까 예상한다고 말했습니다.
행복한 하루 디지털투데이였습니다.